지금 보시는 곳은 원주기업도시 롯데캐슬 골드파크 팔십사 B타입 내부입니다. 들어오면 한쪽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넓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은 맨 아래쪽에 이렇게, 이렇게 젖은 신발 같은 거 넣기 좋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부터 작은 방, 그리고 거실 쪽으로 이어지는데요. 가까운 쪽부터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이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가 있는 넓은 공용 욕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작은 방. 작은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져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안쪽에 잘 되어져 있고요. 다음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도 넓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져 있어요. 네, 정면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넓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거실, 거실 부분입니다. 전면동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뻥 뚫린 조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산 전망이 보이는 거실 뷰입니다.
네, 전면에 보이는 주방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식탁 자리, 식탁 등 아래로 자리가 있고요. 이렇게 냉장고, 이곳은 냉장고 자리, 옆으로는 지금 이 세대는 김치냉장고를 옵션으로 선택한 세대입니다. 네, 이렇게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냉장고 자리 두 개가 비어져 있게 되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여기 이제 휴대폰 충전하는 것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의 모습입니다. 오븐 빌트인 되어 있고 옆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이렇게 세탁기 놓는 자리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아래로 수납장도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앞쪽으로 발코니와 위에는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실외기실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파우더룸, 파우더룸 공간과 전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있는 전용 욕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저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네. 이렇게 원주 기업도시 롯데캐슬 골드파크 팔십사 B타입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문의는 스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